현대오피스의 동전계수기 HDC 삼천오백. 동전 hopper 커버를 장착하여 신권 십 원 기준 사천 개의 동전을 빠르게 계수할 수 있습니다. 간편하게 버튼을 눌러 누구나 쉽게 계수 작업을 할 수 있고 엘시디 화면을 통해 계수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동전 두께와 동전 권종 선택 레버로 오차 없는 계수가 가능합니다. 계수하려는 동전 이외의 동전은 동전 보조통으로 분리되어 편리합니다. 전원 스위치를 켜고 동전 두께 조절 레버를 오백 원에 맞춥니다. 동전이 통과할 수 있는 크기 설정으로 오백 원에 고정시켜주는 것이 사용 시 편리합니다. 계수할 동전의 권종을 선택 레버로 맞춰줍니다. 동전 걸림 현상을 최소화하기 위하여 동전의 크기가 큰 순서대로 계수합니다. 무한대 버튼을 누르고 계수하면 정해진 개수 없이 동전을 계수합니다. 배치 버튼을 누르고 숫자 키를 이용하여 계수할 동전의 개수를 누르고 계수하면 선택 권종이 설정 개수만큼 계수됩니다. Accum 버튼을 누르고 계수하면 누적 계수를 할 수 있습니다. 동전이 걸렸을 때는 하단의 열림 레버를 당겨 커버를 열어준 후 커버가 다시 닫히지 않도록 고정바로 고정시켜줍니다. 순서대로 정면 레버와 후면의 고정 조임쇠를 올리면 걸린 동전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현대오피스는 본사 자체 철저한 에이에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품질 경영인증 기업입니다. 전국을 일일 생활권으로 통합한 현대오피스는 기계화 및 자동화 시설을 갖추고 배송 포장 과정을 씨씨티비로 촬영하여 제품의 누락이나 오배송을 원천 차단해 고객님의 안심구매를 보장합니다.